내가 매일 기쁘게. 샬롬. 사랑하는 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셨는지요? 오늘은 새로운 달 3월이 시작되는 3월 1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3월 한 달 동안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라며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내가 매일 기쁘게 아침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기쁨으로 동행하는 은혜와 평강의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찬송가 213장 나의 생명 드리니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에 봉사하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 인생의 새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섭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에 저희 눈과 마음을 열어 주의 말씀의 놀라운 것들을 깨달아 알게 해 주시고 주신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영혼과 삶에 은혜와 진리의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 본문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구약성경 레위기 1장 1절로 17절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성경 말씀을 봉독할 때에 은혜의 구절에는 밑줄도 치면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1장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3절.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이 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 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10절. 만일 그 예물이 가축의 떼에 양이나 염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그가 제단 북쪽 여호와 앞에서 그것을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것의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것의 각을 뜨고 그것의 머리와 그것의 기름을 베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버려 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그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14절. 만일 여호와께 드리는 예물이 새의 번제이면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새끼로 예물을 드릴 것이요 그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다가 그것의 머리를 비틀어 끊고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피는 제단 곁에 흘릴 것이며 그것의 모이 주머니와 그 더러운 것은 제거하여 제단 동쪽 재 버리는 곳에 던지며 또 그 날개 자리에서 그 몸을 찢되 아주 찢지 말고 제사장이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이제 오늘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묵상하는 레위기서에 대한 전체적인 총론과 오늘 본문의 핵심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멀리 산을 보는 듯한 성경의 전체를 아는 통독과 비교되어지는 산에 들어가서 나무 하나를 구체적으로 살피는 것과 같은 그런 묵상, 그것이 묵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때로는 큰 산을 볼 필요도 있지만은 또 나무를 구체적으로 살필 수도 있어야 되는 것 같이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더 디테일하고 구체적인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을 우리는 배우고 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묵상하게 되는 레위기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제사장 나라를 위한 안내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핵심 내용을 살펴보면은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 것인가에 대한 제사법, 그리고 제사장은 누구인지, 무엇을 먹고 어떻게 사는 것이 정결한 삶인지, 그리고 우리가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며 살지, 거룩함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의 인생의 시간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될지 절기에 대한 법들과 무엇이 하나님의 것인지 하나님께 속한 것인지 성물법 등에 대해서 레위기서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레위기서는 한마디로 예배의 책이며 거룩한 자들에게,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제사드리는 거룩한 자들에게 은혜 베푸시는 희망의 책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 레위기서를 잘 묵상하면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소중하게 여기시는지에 대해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우리는 발견하고 알 수 있게 됩니다. 레위기서 1장에서 7장까지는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할 것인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5대 제사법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묵상하게 되는 본문에서는 1장에서는 1, 2절에서는 레위기서의 전체적인 서론적인 부분으로 짧게 기록이 되어 있으며 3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첫 번째 제사인 번제 드리는 규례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번제는 모든 것을 불로 태워서 온전하게 드리는 제사이지요. 하나님은 정결한 예물을 바치면서 제사를 드리는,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자기 백성 가운데 친히 오셔서 제사를 또 예배를 받아주실 뿐만 아니라 만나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을 살아가면서 성도된 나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참된 제사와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인지, 나의 삶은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지 하나님 앞에서 나의 삶과 나의 삶을 이렇게 돌아보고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거룩한 예물을 가지고 제사 드리는 자들과 만나는 것을 기뻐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과 3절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아멘. 3절 말씀에 우리가 좀 이렇게 언더라인도 치고 여러분 밑줄을 그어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오늘 좀 기억하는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별되고 정결한 예물을 받으시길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돈과 물질을 좋아한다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 결코 부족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후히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사람이 준비되어진 그리고 정성껏 드리는 정결한 예물은 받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연약한 인간과 진실하게 만나기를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마음의 중심으로 준비된 정결한 예물을 통하여서 연약함 가운데 있는 지은 죄와 허물을 용서하시길, 속죄하시기를 기뻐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인간이 자기 마음의 중심이 담긴 예물을 가지고 하나님과 만나는 것이 너무 중요하기에 하나님은 특별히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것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명령하고 전하라고 지금 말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처럼 구약의 모든 제사와 오늘의 모든 예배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향해서, 여호와만을 위해서, 하나님만을 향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간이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고 제물을 드리고 예배하는 것을 가장 싫어하시는 것입니다. 온 마음과 정성이 담긴 향기로운 예물을 준비한 자의 제사와 예배를 하나님은 기뻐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제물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예물을 구별하여서 준비하는 그 마음과 삶을 하나님은 받으시는 것입니다. 비싸고 고급스러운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고 자신을 돌아보고 뉘우치고 회개하면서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준비하고 드리는 그 믿음의 예물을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제사자, 곧 예배자이십니까? 여러분이 드리는 예물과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예물이며 예배가 되는가요? 하나님은 거룩한 예물을 가지고 제사 드리는 자들과 만나는 것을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이 진정한 예배와 믿음의 고백이 담긴 예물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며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잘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묵상 말씀이 나에게 주는 교훈과 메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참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정한 예배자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3절 말씀을 한 번 더 봉독하겠습니다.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아멘. 성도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은 필수입니다. 선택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2절에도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3절에 보면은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예물을 드림, 즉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데 분명한 원칙이 있습니다. 그 드리는 제사와 예배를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도록 정성껏 준비하고 자신의 인격을 담고 마음과 신앙의 고백이 담기도록 담겨서 드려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예배와 제사를 하나님은 열납, 즉 기뻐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드려지는 여러분의 예배는 어떠하신지요? 오늘은 번제물, 즉 모든 제사의 제물을 불살라서 온전하게 드리는 번제에 대해서 우리는 묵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로 드려지는 번제는 정성껏 준비한 번제물을 온전히 불살라 드리는 제사이며 예배입니다. 오늘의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예물 드림이 이와 같은 자세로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향기로운 온전한 예물로 드려지는 예배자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묵상을 통해서 저희에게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는 참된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형편에서 최선을 다하는 예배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10절과 14절 두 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10절입니다. 만일 그 예물이 가축대의 양이나 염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14절입니다. 만일 여호와께 드리는 예물이 새의 번제이면 산비둘기나 집 비둘기 새끼로 예물을 드릴 것이요. 아멘. 자, 하나님은 최선의 예배와 제사를 원하지 고급스러운 물건이나 비싼 예물을 원하거나 바라지 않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사람을 차별하고 사랑과 은혜가 없는 분이라면 더 많은 제물과 또 비싼 예물을 바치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의 믿음을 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형편을 아시고 우리의 형편에서 최선을 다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자신의 형편이 소를 드릴 수 있으면 소의 번제물을 드리고 자신의 형편이 조금 어려우면 가축 중에서 양이나 염소의 번제물을 드리라고 하고 있으며 더더욱 형편이 조금 더 어려운 자들에게는 그 형편에 맞게 산비둘기나 집 비둘기 새끼로 예물을 드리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모든 사람이 예외 없이 하나님께 제사와 예배를 드리되 자신의 형편에 맞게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과 중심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마음과 정성을 다 담고 삶의 형편에 최선을 다해서 믿음의 고백으로 최선의 예배를 드리면, 제사를 드리면 하나님은 기쁨 중에 우리를 만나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제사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는 열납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형편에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의 예배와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이 받아주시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또 오늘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큰 은혜의 하나님, 하루하루 사는 것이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거룩하고 정결하게 삶을 살아야 하는데도 저희들은 때때로 사람의 생각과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아가면서 많은 우리의 삶이 죄 가운데 거하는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정결한 예물과 정성을 다하는 예배를 통해서 저희 만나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늘 만나며 죄사함의 감격을 누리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참된 예배자가 되어서 속사람이 살아나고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은혜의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향기나는 삶을 예물로 드리는 복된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충만케 역사하심이 내 자신을 예물로 드리는 최선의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자의 삶을 오늘도 최선을 다해 살기를 결단하는 아침 경건의 시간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오늘 주신 말씀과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믿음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오늘 주신 말씀처럼 오늘의 삶이, 오늘의 나의 삶이 주님께서 받으시는 향기로운 삶, 흠없는 제물로 드려지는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두 번째로는 이 시국을 상황을 보면서 기도하십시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이 발발했는데 속히 전쟁이 멈추고 하나님 그 땅에 평화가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 통치하시고 다스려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조국 한국의 대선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하나님 한국에 꼭 필요한 지도자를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또 세워주옵소서. 오늘은 두 번째로 기도하시길 바라고, 세 번째로는 나와 가족과 부모 형제들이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오늘 또 주신 하루를 온전한 믿음으로 잘 경주하는 하루 되게 해 주옵소서 하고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